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에서 탈출한 고려인 서른한 명이 가족이 있는 광주 고려인 마을로 오게 됩니다. 현재 삼백 명 가까운 우크라이나 출신 고려인이 살고 있는 광주 고려인 마을과 지역사회가 힘을 합해서 단체 입국을 도왔습니다. 양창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년 전 일자리를 찾아 우크라이나에서 한국으로 온 고려인 김마리아 씨. 지난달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가족 걱정에 잠을 못 이뤘습니다. 어머니와 언니, 조카 등이 루마니아로 탈출했다는 소식은 전화로 겨우 들었습니다.
제 부모님들이 아, 로마니아에서, 아, 제 남편의 부모, 부모님 아, 우크라이나에서 너무 보고 싶어요.
스물두 살 아들을 우크라이나에 둔 채로 한국에서 지낸 이 블라디미르 씨. 역시 루마니아로 이동하며 전쟁통에 고초를 겪었을 아들 생각에 눈물이 앞섭니다.
안 좋아요.
마음이 안 좋아요?
네, 한 달 계속 이렇게 기다려서 계속.
급히 우크라이나를 탈출했지만 항공권이 없어 발을 동동 구르던 고려인 후손 서른한 명이 가족이 있는 광주로 옵니다. 이들은 오는 삼십 일과 다음 달 일 일 루마니아에서 인천공항으로 입국합니다. 광주인권평화재단이 항공권 열다섯 장을, 광주 와이엠씨에이 등 민간단체와 개인 기부자들이 성금 천삼백여만 원을 모았습니다. 성금으로 구입한 항공권은 온라인으로 피란민들에게 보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동포를 만나게 됐지만 남은 이들이 여전히 걱정입니다.
가족도 많이 남아있고 부모들도 있고 또 모급해가지고 한 사람이라도 탈출한 사람들을 더 데리고 오려고 우리는 그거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서 광주로 온 십 대 소년 소녀에 이어 이번 집단 입국 성사까지 오천여 명이 사는 광주 고려인 마을이 고려인 피란민들의 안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KBS NEWS 양창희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직전 문인들의 모임에서 계엄령 해제를 촉구하자고 결의했다는 이유로 징역형을 선고받았던 고 조태일 시인이 사십이 년 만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방법원은 계엄법 위반 혐의로 기소돼 군법회의에서 유죄를 선고받은 조 시인에 대한 재심에서 피고인이 신군부의 헌정 파괴 범죄에 대항해 정당한 행위를 한 만큼 위법성이 없어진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에 작고한 조 시인은 곡성 출신으로 광주대 교수를 지내며 현실의식이 투철한 저항시를 여럿 발표했고 유신 독재에 맞서서 자유실천문인협의회를 창립하기도 했습니다. 네, 전남 연안은 갯벌이 많고 수심이 낮아서 전통적으로 해조류 양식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신안군이 햇볕에 노출을 해서 키우는 굴 양식에 성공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김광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썰물 때 바닷물 수위가 낮아지자 굴 양식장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김 양식장을 연상시키지만 양식틀 안에는 굴이 자라고 있습니다. 커가는 굴의 속도가 서로 달라 이 층 서랍처럼 만들어진 양식틀에 구분해서 담아 키웁니다. 밧줄에 매달아 물속에서 양식하는 수하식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종자가 한 일 점 오에서 이 년 정도 양식을 하면 이렇게 상품 사이즈 한 육십오에서 팔십 그램이 나오는 겁니다.
양식 단계부터 낱개로 키우다 보니 굴이 달라붙지 않아 모양이 일정하고 육질도 다릅니다. 한 달에 여섯 번에서 여덟 번가량은 간조 때 햇빛에 노출도 시킵니다. 굴의 수정 단계부터 입식하는 굴의 생식소를 제거해 성장이 빠르고 독성물질 분비 또한 없어 여름철에도 수확이 가능합니다. 수확한 굴은 육상으로 옮겨져 선별한 뒤 패각에 레이저로 로고를 새겨 전국으로 팔려나갑니다.
이 노, 자연 노출로 키우다 보니까 이 환경에 대한 적응력이 엄청 강해집니다. 그래서 패각이, 패각이 골이 깊어지고 두꺼워지고 그리고 그 패각근이 엄청 힘이 강한, 강합니다. 유통기간이 길고 그리고 어, 훨씬 더 건강한 굴을 생산할 수 있는.
전남 신안군은 이 같은 새로운 굴 양식법과 종묘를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가 백여 곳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광진입니다.
네, 최근 대기업과 납품 계약을 맺고 즉석밥용 벼농사를 짓는 농가가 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판로를 확보하고 안정적인 쌀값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트워크 소식 전주방송총국 조경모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 헥타르 규모의 벼농사를 짓고 있는 이성용 씨. 사 년 전부터 즉석밥을 만드는 대기업에 쌀을 공급하면서 걱정이 줄었습니다.
아, 내가 농사만 열심히 잘 지어 놓으면 나머지는 수확까지만 해놓으면 나머지는 아, 가져갈 곳이 생기니까 일단 그런 걱정을 덜 하게 되고요.
올해 씨제이와 하림 등 식품 대기업과 납품 계약을 맺은 익산 지역 논 면적은 삼천백 헥타르로 지난해보다 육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참여 농가도 지난해보다 백육십오 농가나 늘었습니다. 해마다 유동적인 쌀값과 판로 개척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치단체로부터 보조금도 받습니다. 익산시는 수매 보상과 단지 조성 비용으로 논 일 헥타르에 팔십만 원 정도를 해당 농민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종자 공급부터 수확 후 관리까지 대기업 입맛에 맞도록 관리해 계약 면적을 더 확대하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자치단체에서도 계약 물량을 따내기 위해 수시로 대기업과 접촉하고 있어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향후에도 기업에도 방문해서 익산 쌀의 우수성을 더 부각시키고 도농 상생의 기반을 구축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농민은 장기적인 판로를 확보하고 기업은 품질 좋은 원재료를 공급받는 상생 모델이 쌀 소비 감소로 위기를 맞고 있는 지역 벼농업의 새로운 활로가 되고 있습니다. KBS NEWS 조경모입니다.
육이오 전쟁 직후 국민보도연맹 사건 등으로 학살된 민간인 삼천여 명을 기리는 추모비가 경남 진주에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발굴된 희생자의 유해는 컨테이너에 방치돼 있고 추가 발굴 작업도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창원방송총국 이형관 기자입니다.
육이오 전쟁 직후 북한과 내통한다며 무고한 민간인들을 집단 학살한 보도연맹 사건. 이어 진주 형무소 사건과 적대 세력 사건 등으로 희생된 경남 진주 지역 민간인만 삼천여 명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의 넋을 기리기 위한 추모 공간이 칠십이 년 만에 마련됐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끌려가 홀연히 돌아오지 못한 영령들이시여. 원한 거두시고 부디 영면에 드시어서 명복을 누리소서.
추모비와 함께 지금까지 확인된 민간인 희생자 이백구십이 명의 명비도 세워졌습니다.
감회가 깊죠. 왜냐하면 우리가 쭉 생각하고 몇 년 걸쳐 생긴 이제 이걸 했으니까 한도 좀 반쯤 푸른 택이고.
하지만 남은 과제도 많습니다. 진주 야산에 있는 컨테이너 박스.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세월의 흔적이 역력한 유해들이 방치되다시피 쌓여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희생된 민간인 피해자들로 현재 삼백십여 구가 임시 보관됐습니다.
저희들도 참 이 유해만 보면 암울합니다. 눈물이 나고 할 말이 없어요. 과연 정부에서 저지르는 만행을 이렇게 유해를 보관하고 방치해도 되는 것인지.
추가 발굴 문제도 있습니다. 진주 지역에서 현재까지 파악된 암 매장지는 모두 스물세 곳. 이 가운데 발굴이 진행된 곳은 아홉 곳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뭐 하루가 급하죠. 하루라도 빨리 이, 이 여기 유해들이 저희 아버지나 또 마찬가지 아닙니까? 양지 바른 곳에 우리가 안치로 해야 우리 자식들 도리가 아닌가.
역사의 비극으로 남은 민간인 집단 학살 사건, 추가 유해 발굴과 합동 위령제 등 희생자 명예회복을 위한 후속 작업이 시급합니다. KBS NEWS 이형관입니다.
순천 팔마비 국가지정보물 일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순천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렸습니다. 순천 팔마비는 고려 충렬왕 때 현 순천시장격인 승평부사 최석의 청렴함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비석으로 문화재청으로부터 가치를 인정받아 국가지정보물로 지정됐습니다. 여수시가 이순신 장군을 소재로 한 체험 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다음 달부터 매주 토요일 여수 진남관 일원에서 진행되며 문화관광 해설사와 함께 난중일기 서책 만들기, 장군복 입어보기 체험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목포시가 목포복지재단과 함께 이천이십이 사랑의 교복 물려주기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목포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기탁받은 교복 오천여 점을 스물세 개 학교에 배부했고 학교에서 교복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무료로 전달할 예정입니다. 영암군이 고품질 영암 배 생산을 위해 배 인공수분용 우량 꽃가루를 지원합니다. 영암군은 꽃가루 채취를 위한 인력 감소 등으로 농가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다며 사업비 일억 이천만 원을 투입해 배 재배 농업인 백사십 명에게 인공수분용 꽃가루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를 기준으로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만 오천여 명이 발생했습니다. 광주는 기존 확진자와의 접촉 등으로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지면서 칠천백십삼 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전남은 목포와 여수, 순천에서 각각 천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하며 팔천이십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광주시가 중증장애인에게 코로나 방역 강화 활동비를 지원합니다. 광주시는 감염에 취약한 중증장애인 이만 팔천 명에게 자가검사키트 구매 등을 위한 비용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장애인 연금이나 수당을 받고 있는 경우 기존 복지급여 계좌에 다음 달 팔 일 지급되고 별도 신청이 필요한 대상자들은 오늘부터 각 동별 행정복지센터에서 접수를 받습니다. 장애인 방역 강화 활동비 관련 문의는 장애인 종합지원센터 상담 전화로도 가능합니다. 민주당 광주시당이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공천 작업을 시작합니다. 민주당 광주시당 공직선거 후보자 추천관리위원회는 이번 주 금요일인 사월 일일 시당 사무실에서 위원 열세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첫 회의를 열고 경선 방식과 일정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민주당 광주시당은 지난주 기초단체장과 광역의원, 기초의원의 공천을 맡게 될 공직선거 후보자 추천관리위원회를 구성하고 외부 인사와 여성, 청년의 비중을 늘려서 위원 열세 명을 선임했습니다.
오늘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광주가 삼 점 이 도로 어제보다는 일, 이 도가량 낮아 꽤 쌀쌀합니다. 아직은 아침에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야겠고요. 낮 동안에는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십육 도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더 포근해지겠는데요. 내일과 모레 낮 최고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수요일과 목요일에 비가 내린 뒤 주 후반에는 다시 쌀쌀해지겠습니다. 오늘 구름이 다소 많이 끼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단계로 공기질 깨끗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 일에서 오 도가량 낮아 쌀쌀한데요. 현재 기온 장성과 영광 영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동안에도 어제보다 쌀쌀하겠습니다. 특히 전남 동부 남해안 지역이 최대 육 도가량 낮겠는데요. 보성 십삼 도, 광양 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십삼 도, 해남과 완도 십사 도로 어제보다 일에서 육 도가량 낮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십에서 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로 다소 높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수요일 낮부터 목요일 오전 사이에 비가 내리겠고요. 당분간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건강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